유나이몽!
친구.
유나이몽, 나 요즘 말씀 묵상을 시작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바로바로 생명의 삶 큐티!
우와, 유나이몽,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첫째, 오늘의 찬양을 부른다. 둘째, 오늘의 본문 말씀과 해설을 읽는다. 셋째, 묵상 에세이를 읽으며 꼼꼼히 표시한다. 넷째, 묵상한 내용으로 나에게 적용할 점을 적고 기도한다.
듀나미스 친구들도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등불을 밝히면 좋겠어. 근데 유나이몽, 나 또 고민 있어.
뭔데, 승우야?
내가 있는 삼진에 대학들의 기도처를 세우고 싶어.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아니, 유나이몽, 그런 방법이 없는 거야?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아, 맞다. 이게 있었지? 아, 그게 어딨더라? 아, 여기 있다. 김격의 땅밟기 양말.
우와, 역시 유나이몽밖에 없다니까.
이번 주에 유다 삼진, 오보림, 소혜준, 전태진 다음 세대가 있는 동의대학교, 신라대학교, 경상국립대학교로 출장할 테니까 꼭 이 양말을 신고 기도해.
대학 현장 그리고 땅밟기 팀의 오력과 성령 충만을 두고 기도해야겠는걸?
그나저나 친구야, 너 세례는 받았어?
당연하지.
그럼 세례의 의미가 뭔지는 알아?
그거 그냥 14살 되면 받는 거 아니야?
승우야, 세례입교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이야.
그렇구나, 유나이몽. 그럼 세례교는 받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세례입교 교육은 이번 주 금요일 오후 7시, 문답은 다음 주 금요일 오후 7시에 진행될 예정이야.
등록 후 6개월 이상 출석한 듀나미스 다음 세대들이라면 꼭 이번 기회에 세례 입교를 받으면 좋겠어. 네, 자세한 사항은 순장님께 문의 바랍니다. 유나이몽! 유나이몽, 나 또 고민 있어.
승우야, 고민이 얼마나 있는 거야?
그러지 말고 들어줘, 유나이몽.
아휴, 뭔데?
4월 30일부터 5월 2일에 우리 교회에서 세계 선교 대회가 열리잖아. 나 하나님의 소원인 전도 선교에 참여하고 싶은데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렇다면 내가 번호를 불러줄게. 1001-8466-8271.
이거 뭐야? 복권 번호야?
아니, 듀나미스 대학국 다음 세대들이 마음을 모아 선교사님들께 드리는 헌금 계좌야.
우와, 이거라면 세계 선교대회에 참석하시는 수많은 선교사님들을 도울 수 있겠어.
듀나미스 마루투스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동기를 가지고 전도 선교에 쓰임 받자구.
<laughs> 근데 그럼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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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러면 우리 교회 근처에 이미 와 있는 다민족들은 전도할 방법이 없을까?
승우야, 우리 교회 바로 근처에 네팔인들만 해도 600명이 다니는 강서대학교가 있고 매주 화요일에 강서대 캠퍼스 선교가 이루어지고 있잖아.
우와, 정말? 그럼 강서대와 사역하시는 한지수 주목님을 두고 기도하면 되겠네.
그렇지. 이제 질문 없지?
아, 더 있긴 한데 이제 하나님께 직접 여쭤볼게.
그래, 그럼 매주 월화목 8시에 있는 히스기야 기도회와 토요일 7시 파워 기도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자구.
근데 유나이몽, 마지막으로 딱 하나만 더 물어볼게.
에휴, 뭔데?
오늘의 포럼 주제는 뭐야?
오늘의 포럼 주제는 나를 그곳에 남겨두신 하나님의 뜻은 이야. 은혜로운 순포럼 시간 보내.
네, 이상으로 광고 마치겠습니다.